문제풀이 들어갈게요. 빈칸 다시 봐주세요. 저번 주 배웠던 내용 복습할 겸 빈칸 먼저 갑니다. 자, 이십육 페이지에 우리 저번 주에 배웠던 작품 뭐였냐면 윤동주 작가가 썼던 쉽게 쓰여진 시라는 작품이었고요. 자, 일 번 빈칸 먼저 봅니다. 시적 상황을 먼저 정리하면 화자는 남해 나라 일본에서 시를 쓰면서 자기 자신을 성찰하고 있는 내용 나왔어요. 자, 우리 윤동주 하면 쌤이 특징으로 기억하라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자아성찰이라고 얘기했어? 요거 다시 한번 복습해. 윤동주 외부 지문 나오면 자아성찰하는 내용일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성찰을 했더니 시인이라는 건 슬픈 천명인 것 같아 라고. 정우야, 이거 긍정적 인식이었어? 부정적 인식이었어? 그렇지. 시인은 너무나도 무기력한 존재야 라는 인식을 이렇게 표현했고, 그래서 자신이 홀로 뭐하고 있다라고 했냐면 두 번째 빈칸에 침전이라고 적어주시면 되는데, 지우야, 침전도 긍정적 인식, 부정적 인식? 그렇지. 가라앉는 하강의 이미지를 통해서 부정적 인식 드러냈었고요. 시가 쉽게 쓰여지는 거에 대해서 뭐 느낀다라고 했냐면 부끄러움이라는 감정 느낀다라고 얘기해서 반성하는 태도 보여줬던 것도 확인 한번 해주시고, 그래서 반성을 통해 화자가 어떤 태도 보여준다. 시대처럼 올 아침을 기다리며 현실 극복 의지를 다지는 모습을 보여줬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시의 특징 중 하나 뭐라 그랬냐면 계속 자신의 삶과 시대현실 부정적으로 인식하며 무기력하다가 갑자기 나 이거 극복할 거야 라고 태도 바꿨죠? 그래서 시상의 전환이 있는 작품이야 라고 했던 것도 복습해 주시고, 자, 이 번으로 들어갔을 때 그래서 이 번에 팔에서 십 연의 빈칸에 뭐라고 적어주면 된다? 의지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 번. 이 시에 나타난 화자의 두 가지 모습을 정리해보자 라고 나와 있는데, 얘들아, 윤동주 시에서 자아성찰을 할 때 화자의 자아는 크게 두 개로 나눠진다라고 얘기했어요, 쌤이. 현실적 자아라는 거랑 이상적 자아라는 걸로 나눠진다라고 말씀드렸었고, 현실적 자아는 보통 부정적, 이상적 자아는 긍정적 의미 가진다고 했어요. 그 이유, 현실적 자아는 내가 지금 이 현실 너무나도 별로야. 근데 그거를 바꾸려고 하는 자야? 안주하는 자야? 안주하는 자라 했어? 안주라는 의미가 무슨 뜻이야? 그냥 거기에 만족해. 변화 없이 살아. 무기력해. 근데 이상적 자아는 부정적인 현실을 바꾸려고 노력하는 의지적 자아라고 했어요. 그래서 얘네 둘이 부딪히다가 나중에 두 자아가 뭐 할 거야? 갈등 끝나고 화해할 거야. 그래서 빈칸에 화해라고 적어주실 거고, 이 화해하는 걸 선율아 어떤 행동으로 나타났어, 시에서? 눈물과 위안으로 잡는 최초의 얼치, 악수라는 행동으로 나왔었다 라고 했던 거 기억 한번 해주시고요. 내적 갈등 해소. 자, 마지막 사 번 빈칸에 화자가 소망하는 희망찬 미래는 뭐라고 적어줘야 된다, 정우야?
음,
자, 최후의 나가 기다리는 시간 확인하세요. 본문 가세요. 최후의 나가 뭐 기다려요? 시대처럼 올
아, 아, 악수?
악수 기다려요? 시대처럼 올
아침?
그치, 아침 기다리죠? 아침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밝음의 이미지 나온 거 확인해 주시고. 자, 그래서 보통 일제강점기 배경으로 하는 시에서 어두운 시대 현실은 밤이라는 시간적 배경으로 그려지면 밤이 지나가고 희망적인 미래, 밝음의 이미지, 긍정적인 의미는 아침으로 나온다라는 거, 요런 것도 여러분들이 아, 시에서 보통 이런 이미지로 쓰이는구나 라고 알아두시면 다른 작품에도 적용할 수 있겠죠. 참고해 주시고, 그래서 이십육 번에 빈칸 정리는 완료했고요. 넘어가서 저번 주 작품이 어려웠기 때문에 아마 엮어 읽기도 조금 어려운 내용이 나왔지 않았나 싶어요. 엮어 읽기 작품에서 우리 노신이라는 작품 나왔는데 사실 우리 시 풀 때 쌤이 제목 먼저 보라고 했는데 노신이라는 작품의 제목을 봤을 때 단어를 의미를 모르니까 의미 추측이 안 되죠. 주제가 뭔지 내용이 뭔지. 이 노신의 의미가 뭐냐면 얘들아, 중국의 문학가 중에 한 명이 있는데 적어주세요. 그 문학가 이름이 루쉰이야, 루쉰. 그 루쉰을 한자로 읽으면 노신이라고 우리가 읽을 수 있는데요. 그 사람 이름이야, 루쉰. 근데 이 중국의 문학가 루쉰이라는 사람이 어떤 특징이 있는 사람인고 해서 쌤이 한번 정리를 간단하게 해주면, 우리가 이 사람에 대해서 꼼꼼하게 공부할 필요는 없으니까, 이 사람이 뭘로 유명하냐? 굉장히 혁명적인 사상을 가진 작가여서 그걸 문학작품인 소설에다가 담아낸 사람이었어. 근데 여기서 말하는 이 혁명적인 사상이 뭐냐면, 이 사람이 얘들아 중국 사람이잖아. 중국은 민주주의가 아니라 공산주의잖아. 자, 그래서 그 공산주의 사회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국가 체제를 무조건 따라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 국가 체제를 바꿔야 돼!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보통 불온한 사람이다 라고 해서 처벌을 하거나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이 소설 속에다가 어떤 내용들을 담아내냐면, 지금 중국은 망해가고 있다. 중국은 썩어가고 있다. 이렇게 살면 안 된다. 라고 해서 중국의 체계를 바꿔야 돼. 사람들의 생각을 바꿔야 돼. 이런 내용을 쓴 사람이야. 보통의 중국 사람들은 그런 내용을 써, 안 써? 안 쓰는데 얘는 그런 걸 신념을 가지고 썼던 사람이야. 무서워하지 않고. 그래서 이 루쉰이라는 사람의 특징은 뭐다? 자기가 살아가는 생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신념이 중요했던 사람이야. 자, 여기에 포인트 두고 작품을 읽어주시면 됩니다. 신념을 중시했던 사람. 자, 그래서 작품 한번 읽으러 들어가 볼게요. 김광균이라는 시인이 루쉰을 떠올리며 쓴 이 작품, 시를 믿고 어떻게 살아가나 했을 때 시 한 번 밑줄 그어주시고, 자, 여기서 이 시라는 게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얘들아, 시 쓰는 직업은 우리가 돈을 보통 많이 번다고 생각해? 적게 번다고 생각해? 적게 버는 직업이죠. 예술을 하는 사람들은 유명한 사람들이 아닌 이상 돈 진짜 적게 벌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이 시가 의미하는 건 예술적인 신념이야. 돈 벌려고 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것만 믿고 어떻게 살아가나 라고 푸념하고 있습니다. 밑줄. 그럼 말투가 도윤아, 이 사람은 시를 쓰는 것 자체에 대해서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 같아? 뭔가 후회하고 있는 것 같아?
후회.
그 후회가 느껴져요. 이런 태도를 저번 주에 쌤이 쉽게 쓰여진 시 얘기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화자가 회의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 라고 얘기했어. 요 단어 알아두라 그랬어. 자, 회의감 무슨 뜻이라고? 지금 이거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거 맞나? 나 잘하고 있는 거 맞나? 뭐 의구심 가지는 거라고 했어요. 서른 먹은 사내가 하나 잠을 못 잔다 라고 하면서 서른 먹은 사내가 이런 생각 가지고 있어 라는 얘기하는데 이 서른 먹은 사내는 다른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자기 자신이죠? 화자 본인인데요. 나라고 얘기하지 않고 마치 다른 사람 얘기하듯이 서른 먹은 사내 하나가 라는 얘기 표현 사용하고 있어요. 우리 이런 걸 뭐라고 얘기하냐면 화자가 자기 자신을 객관화해서 얘기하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어려운 말로. 객관화된 화자. 그 사내가 이런저런 고민 때문에 잠을 못 자고 있대요. 자, 이렇게 잠 못 자는 상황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자성어로 전전반측이라고 합니다. 우리 고등학교 올라가면 이렇게 생뚱맞게 사자성어로 설명할 때 있어요. 기본 중에 기본인 사자성어는 외워주세요. 이리 뒤척 저리 뒤척 하면서 내가 계속 이 시로 벌어먹고 살아야 되냐라고 갈등하고 있는 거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먼 기적소리 처마를 스쳐가고 했을 때 청각적 심상 확인하시고 저 멀리서 기차 소리 들리고요. 내가 이거 변형 문제 낼 때 이런 거 다 낼 거야. 청각적 심상. 잠들은 아내와 어린 것의 베갯맡에 밤눈이 내렸어인가 보다 하면서 잠들은 아내 어린 것 밑줄 그어주세요. 도윤아, 그냥 자기가 시 쓰고 싶으면 쓰는 건데 왜 얘는 지금 시를 계속 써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하는 것 같아?
음, 돈이 없어서.
어, 돈이 없어서. 근데 돈 못 벌 수도 있잖아. 얘가 돈을 벌어야 되는 이유는 뭐 때문인 거야?
아내와 어린 것.
어, 아내와 어린 것이 있으니까 자기가 먹여 살려야 되는 가족들이 있으니까 가장의 무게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거야.
자기가 생계를 책임져야 되거든. 근데 시로는 책임지기가 너무 어렵거든. 무수한 손에 뺨을 얻어맞으며 세모 표시. 곤두박질해온 생활의 노래 세모 표시. 지나가는 돌팔매에도 돌팔매 세모 표시. 이제는 피곤하다. 삶을 살아가는 게 너무나도 힘든 거야. 시로 먹고 살아가는 게. 자, 그래서 이런 얘기를 해요. 먹고 산다는 거. 너는 언제까지 나를 쫓아오느냐. 좀 생각 안 하고 싶은데 자꾸 아, 이렇게 해서 먹고 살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나를 쫓아다니나 봐. 그래서 스탑. 너는 언제까지 나를 쫓아올 거니? 했을 때 이 너가 누굴까 얘들아, 맥락상. 먹고 산다는 것을 표현하는 거겠죠. 무슨 법이야, 정우야? 왜 대구법이야? 먹고 산다라는 걸 너라고 사람처럼 표현했으니까? 옳지, 의인법이죠. 생계 문제가 자꾸 나를 쫓아온다. 자, 그래서 결국 잠들지 못하고 등불을 켜고 일어나 앉는데, 얘들아 등불 한번 형광펜 표시. 이 시어의 기능 한번 고민해 볼 거예요. 보통 우리가 깜깜한 방 안에서 등불을 탁 켜면 분위기가 확 바뀌죠. 그래서 등불을 켜고 얘가 뭐 하는지 잘 봐봐. 담배를 피워본다. 뭔가 마음이 복잡하니까 담배를 피워요. 쓸쓸한 것이 오장을 씻어내린다. 노신이여, 이런 밤이면 그대가 생각난다 하면서 갑자기 등불을 켜더니 노신을 떠올립니다. 노신이여, 이런 밤이면 그대가 생각난다. 자, 스탑. 그럼 등불의 기능 적어줄게요. 누구를 떠올리게 했다? 노신을 떠올리게 했다. 그래서 써주세요. 노신을 떠올리는 매개체가 되겠네요. 이때 떠올린다라는 말을 문제 풀 때 어려운 말로 환기하다라고 얘기해요. 또 환기하다 말 몰라서 문제 풀 때 틀리지 말아라.
자, 노신이여 라고 하면서 노신을 불렀어요. 우리 이런 거 얘들아 표현상 특징으로 뭐라고 하냐면 돈호법이라고 할 거야. 이름을 불렀다고 해서 돈호법이라고 해요. 알아두세요. 돈호법도 이제 많이 나올 거야. 누구누구야 이것도 영탄법으로 볼 수 있어요. 이런 밤이면 그대가 생각난다 했을 때 여기서 말하는 이런 밤. 자, 어떤 밤이야? 얘 뭐 하고 있어? 시를 써야 된다는 신념과 돈을 벌어야 된다는 현실 문제 사이에서 갈등하고 있죠? 그러면 당신이 생각난대요. 온 세계가 눈물에 젖어 있는 밤, 상해 호마루 어느 뒷골목 중국 땅에서 쓸쓸히 앉아 지키던 등불. 이 등불은 내 앞에 놓여있는 등불이 아니라 내가 노신을 떠올렸을 때 노신이 그때 당시에 자기 앞에 놓아두었던 등불이겠죠? 그 등불 앞에서 노신은 소설을 썼을 거야. 근데 그 소설 쓰는 건 뭐 때문이다? 신념 중시 때문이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이때 두 번째에 나오는 등불은 노신의 신념을 지키고자 하는 의지를 의미하는 거겠네? 자긴 그게 문득 떠오른대. 그리고 그 등불이 나한테 속삭거린대. 자, 스탑! 등불이 나한테 속삭거린대. 무슨 법도 사용했다? 의인법도 사용했다. 청각적 이미지 또 나왔다. 심지어 등불이 나한테 뭐라고 속삭이냐면 여기 상심한 사람이 있다. 자, 여기서 상심한 사람은 누구를 의미하기도 하고 노신을 의미하기도 하고 화자를 의미하기도 하겠지? 신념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는 사람이 있다. 근데 여기 하나의 굳세게 살아온 인생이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굳세게 살아온 인생이 있대요. 노신이 그러했고요. 나도 노신과 마찬가지로 그렇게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니까 등불이 이렇게 속삭인다 생각했겠죠? 그러면 주요약 화자는 신념을 포기했어. 신념을 지키겠다는 의지를 얘기했어. 그치, 의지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묶어주시고 비슷한 문장 나란히 얘기하고 있으니까 대구법 확인해 주시고 화자의 극복 의지 드러내는 구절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것도 꽤 어려운 작품이었어요. 주제 정리하면 가난으로 인한 현실적 어려움과 극복 의지 표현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가난으로 인한 현실적 어려움과 극복 의지 표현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럼 우리 아까도 빈칸 다시 채워볼까? 일 번 틀린 친구들은 일 번 고쳐보고 이 번 빈칸 다 못 채웠을 거야 아마. 한번 채워보시고. 도윤아, 일 번의 정답 몇 번? 문제 잘 읽어 얘들아. 문제가 물어보는 건 쉽게 쓰여진 시 화자랑 엮어 읽기 시 화자에 대한 설명인데 공통점 아닌 거 물어보는 거예요. 도윤이 몇 번?
음, 이 번?
자신의 삶을 성찰하고 있다가 왜 틀렸죠?
하고 있어요?
둘 다 하고 있지 않나요?
음, 삼 번.
응. 현실을 부정적으로 인식하는 거 틀렸나요?
아, 맞네요, 맞네요.
맞죠?
제가 봤을 때는 오 번입니다.
왜 오 번이죠?
어, 이게 첫 번째 건 아니에요.
그쵸. 쉽게 쓰여진 시는 신념과 생기 사이에서의 갈등이 아니었죠? 그래서 정답 오 번입니다. 이 번 빈칸. 이 시에서 기억은 노신을 떠올리는 뭐다? 승빈아?
네.
매개체, 그쵸. 니은은 화자에게 영향을 주는 노신의 뭐를 상징한다, 지유야?
신념.
신념을 상징한다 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빈칸 채우기 완료했고요. 넘어가서 우리 꽃덤불이라는 작품으로 갈 거예요. 꽃덤불 객관식 문제 사실 꼼꼼히 읽으면 어렵지 않았는데.